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빌 게이츠가 다시 3년 만에 한국을 찾는다 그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뭐 말릴 길은 없고 개인의 자유가 있으니까 자기 사업하러 오는 건데, 이번에 뭐 국회를 방문해서 감염병 퇴치를 위한 국제협력 방안에 대한 연설도 하고 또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에도 출연하고 뭐 그럴 거래요. 예. 근데 이분이 원래 컴퓨터 팔던 분인데 동업자 배신하고 반독점법 위반해가지고 약간 소시오패스 기질이 있었던 분인데, 이 사람이 신분 세탁을 위해서 언젠가부터 인류에 넘치는 자선가에다가 이거 백신 전문가 행세를 코로나 때부터 하고 다녔어요. 의사들보다 더 많이 알죠. 예. 근데 이게 본인 돈으로 백신을 구입을 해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접종해주고 그 결과 본인의 통장이 홀쭉해지면 자선사업이 맞죠. 예, 그런 사람이 후원금을 모금하고 다녀도 순수하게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선사업을 할수록 통장이 더 두둑해지고 자산이 늘어나는 사람이에요. 이 순진한 사람들은 이분이 그냥 자선사업가로서 훌륭한 일 많이 한다고 믿고 있는데, 저는 이런 동심은 빨리 파괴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한번 들여다볼게요. 빌 게이츠가 이번에 한국에 올 때 이분이 등에 업고 오는 단체가 GAVI라고 하는 백신 연합입니다. Global Alliance for Vaccine and Immunization. 그래서 약자로 GAVI예요. GAVI. 싱가포르 갈 때도 그랬고 일본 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 빌 게이츠 백신 산업의 대외 선정기구가 GAVI예요. 모든 일을 다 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대표이사는 따로 있어요. 지금 여잔데 이 주인은 빌 게이츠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NGO 단체는 아니에요. 겉으로는 공공민간 파트너십이라고 하는 약간 이렇게 하이브리드 형태를 띠고 있는데 개인 소유 사기업에 가깝기 때문에 재무제표는 불투명합니다. 일단 뭔가 이렇게 깔끔하지 않고 이제 지저분한 게 다 이유가 있기 마련인데, 이 GAVI의 주 사업 목적이 가난한 나라의 아동들에게도 백신을 접종해 주는 거예요. 아름답죠, 겉보기에는. 근데 이게 비판의 대상이 되는 여러 포인트가 있는데, 우선은 가난한 국가의 그 전반적인 보건 시스템이나 그 지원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정 백신만 집중하면서 일부 국가들이랑은 내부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기본적이고 저렴한 DTP 백신 같은 거, 이런 것들, 저렴한 백신 말고 값비싼 신형 백신에만 자금을 또 집중하는 약간 이상한 행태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MSF라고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도 이거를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2025년 6월 25일, 두 달 전이죠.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 케네디 주니어가 미국이 GAVI에다가 자금을 지원하는 것을 중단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 돈줄이 끊어지니까 이제 아시아 쪽으로 앵벌이 다닌다고 보는데, 여기서 주목할 거는 이 GAVI가 백신을 제약회사로부터 무료로 기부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주고 대량 구매한다는 점입니다. 어느 회사에 어떤 백신을 구매할지는 GAVI 이사회에서 정하는데 그냥 빌 게이츠가 정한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게 논란이 되는 대표적인 사례가 GSK의 모스큐릭스라고 하는 말라리아 백신이에요.
빌 게이츠가 소유한 또 다른 단체가 있죠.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 이 재단에서 GSK의 말라리아 백신을 개발을 하라고 연구 자금을 지원을 했어요. GAVI는 WHO랑 유니세프랑 같이 이제 대량 구매자 역할을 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게이츠 재단은 GSK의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가 아니라서 직접 이익이나 우리가 배당을 가져가지 않는다라고 빌 게이츠가 얘기를 해요. 네, 게이츠 재단은 근데 별도의 trust, 빌 앤 멀린다 게이츠 트러스트가 있어요. 네, 거기서 투자 신탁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제 다국적 제약회사들의 포트폴리오를 당연히 소유하고 있죠. 그리고 이 모스크릭스 그 말라리아 백신 그 개발에 투입된 이 게이츠 재단의 자금이 100% 순수한 그냥 그랜트로 그냥 준 돈인지 지금까지 공개된 자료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공식적으로는 보조금이 맞아요. 그랜트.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 게이츠 재단이 이 백신의 지분이나 특허나 뭐 로열티를 직접 소유한다 이런 자료도 없어요. 하지만 공개되지 않은 access agreement라는 게 있거든요. 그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알려진 바가 없다고요. 공식적으로 그랜트라 그래가지고 이게 완전히 무조건적인 기부라는 뜻은 아니고 실제로는 계약 조건이 붙어 있기 마련입니다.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의 자선 부문이랑 그 투자 신탁이 법적으로 구분이 돼 있는데 둘 사이에 전략적인 조율이 계속 있다는 의혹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투자 신탁이 특정 제약회사에다가 투자를 미리 해두고 자선재단에서 그 백신 연구 보조금을 거기다가 지급을 하면 간접적으로 이 투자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인 거예요. 이렇게 개발된 백신은 실패할 리가 없죠. 왜? GAVI에서 전량 다 구매해 줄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추측이나 비난, 음모론이 아니라 빌 게이츠가 월스트리트 인터뷰에서 공공연하게 직접 밝히는 내용이에요.
From a humanitarian point of view, from an economic point of view, it's clearly one of the best investments I've ever been involved in.
그러니까 인생 최고의 투자가 백신에 투자한 건데 사람을 살리는 백신에 투자를 해서 이게 최고의 투자였다라고 하는 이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금전적으로 그냥 최고의 투자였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다른 투자자들한테도 자기 사업에다가 관심 있으면은 돈 투자하라고, 돈 내라고 신호를 줬던 거죠. 내가 투자한 백신을 내가 만든 기부단체가 남한테 후원받아가지고 남의 돈으로 그거를 다 사주면 그걸 아프리카에 접종해주면서 본인은 기부천사 이미지를 쌓고, 하지만 내 자산은 불어나는, 이게 빌 게이츠의 사업 모델입니다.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생각하는 기부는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정점을 찍었던 게 이제 코로나 백신이었고요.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 빌 게이츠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잖아요. 예. 저는 빌 게이츠가 없었다면 코로나도 없었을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인데, 아프리카 가난한 어린 아이들한테 그 백신을 제공하자, 그래도 불쌍하지 않냐. 이 순수한 이미지에서 우리가 이제 팬데믹을 겪으면서 그 당시에 자기가 이제 갖게 된 확대된 그 영향력을 가지고 지금은 대놓고 백신 개발 사업권을 이렇게 살살 흔들면서 국내 기업들을 안달나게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일본을 다니고 싱가포르를 다니고 하면서 사업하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네, 유퀴즈에 출연한다는데 저는 순진한 국민들을 또 이제 우롱할까봐 걱정이 돼요.